현재 시간 5시 30분 운행하려고 나왔고요. 어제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하루 쉬었습니다. 쉬었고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콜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나오면 콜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는데 뜨문뜨문 가끔 있긴 한데 집에 있을 땐 보이는데 꼭 나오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일찍 나와서 한 콜이라도 더 타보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히 좋네요. 더울 정도로 좋네요. 일단 한번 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탁송이나 이런 건 있는데 제가 지금 탁송을 가려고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지금 5시 반이면 교통체증이 엄청 심할 때예요. 뭐 일산 뭐 요 정도 거리면은 이제 뭐 탁송을 가겠는데 서울이나 인천이나 뭐 다른 지역들은 지금 가면은 죽음입니다. 지금 가면은 7시나 7시 반까지는 다 죽는다고 봐야 돼요. 의미가 없어서 차라리 대기를 하는 게 낫고 몸만 고생이니까 대기하다가 삥이라도 있으면 타겠습니다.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약국 갔더니 이걸 먹으라 하네요. 동의보감 청하 쌍화탕, 피로회복, 허약체질, 병중, 과로. 일단은 뭐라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먹어봅니다. 일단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5시 50분 첫 콜 잡았습니다. 장기동 가고요. 여기 있을 탁송은 좀 아닌 것 같고 장기동이라도 나가서 그냥 뭐라도 한번 뛰어 보겠습니다. 시간 죽이느니 그냥 가겠습니다. 가서 다음 콜 쭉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은 뭐 천천히 오라는데 뭐 천천히 오란다고 천천히 갈 수가 있나요? 일단은 손님한테 최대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콜 스타트 해 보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단가는 티맵으로 잡았고요. 계속 깔려있던 콜이에요. 장기동 가는 거고 티맵으로 잡았고 요금은 25,000원. 운행시간은 25분 걸린 예상 시간이 25분입니다. 근데 뭐 계속 시간 죽이느니 그냥 한 콜 뛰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활기차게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콜 부지런히 손님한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40분. 네, 운행 마쳤습니다. 다율동에서, 파주 다율동에서 김포 장기동 왔습니다. 장기동에서 여기는 콜이 어디에 뜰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킥보드에서 탁탁 소리가 나서 내가 이렇게 힘으로 당겨서 그런가? 이게 왜 이렇게 탁탁 소리가 나지? 신경 쓰이네. 소리에 민감한데. 일단은 여기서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55분. 지금 김포 장기역 장기동 왔습니다. 장기동 와 있는데 콜이 안 뜨네요. 여기는 역시 시간대가 좀 일러서 그런지 일단 장기역 가서 뭐 커피 한 잔을 먹든지 뭐 거기서 대기를 한번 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역 쪽으로 가서 지금 콜 상황이 별로 없어요. 지금 뭐 서울 가는 게 콜이 떴는데 단가들이 50분인데 거의 막 2만원, 25,000원이 돼서 안 잡았는데 그 콜마저도 다 빠집니다 지금. 아, 진짜 대단합니다. 아, 콜 상황들이 많이 안 좋네요 요즘. 이런 완전히 쓰레기 단가도 다 나간다니까 와, 이게 신기하네. 일단은 다음 콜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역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7시 36분. 콜이 마땅한 게 없네요. 역시 장기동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한 10km 반경 해놨을 때는 장기동에 막 콜이 많이 뜨더니 콜이 없네요. 점점 날씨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콜 계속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54분 김포 장기동에서 대기하다가 일단 광주 곤지암 갑니다. 곤지암 63,000원이고요. 이 곤지암 어느 쪽인지 모르는데 일단 떠서 잡았습니다. 73km인데 시간이랑 그 곤지암 쪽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은 콜마너로 잡았고요. 가격은 63,000원, 시간은 내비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동에서 곤지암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9시. 와, 벌써 9시야? 9시 40분입니다. 곤지암 와 있고요. 콜 상태가 메롱이네요. 여기는 콜이 없네요. 큰일 났네. 아, 일단은 콜 상황을 지켜보고요. 탈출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방금 막 수원 가는 거랑 이런 걸 놓쳤습니다. 일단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탈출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laughs> 두 번째 콜 끝났는데, 아, 이거 아까 수원에 있을 때 갈 걸 그랬네요. 한번 콜 쪼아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50분. 아직 콜이 안 뜨고 있습니다. 아, 곤지암에서 과연 살아나갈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콜이 너무 없어요. 아까 수원 가는 거를 잡았어야 되는데 괜히 쪼다가, 아, 수원 가는 콜을 쪼다가 쪼다 됐습니다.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곤지암에서는 콜이 없습니다. 콜이 없어서 일단 서울 광진구로 일단은 탈출하겠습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지금 한 7km 거리에 있네요. 한 15분 걸리는데 요금은 35,000원. 서울 광진구 갑니다. 광진구. 어쩔 수 없습니다. 광진구라도 탈출해야지 여기 더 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곤지암에서 광진구 자양동 갑니다. 아, 진짜 망했어, 망했어. 아니, 이게 오다를 잡았는데, 아, 이게 한 7km에서 잡았더니 완전히 뭐 다른 곳이에요. 아, 미치겠네. 아, 일단은 센터 상황실 전화해서 다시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광진구 가는 거 취소했는데 바로 옆에서 하나가 떴습니다. 아, 완전 살려주네요. 취소 잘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콜마나로 잡았고요. 광주시 초월읍에서 강동구 둔촌동 갑니다. 둔촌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금은 30,000원이고요. 30분 정도 운행이네요. 와, 광진구 가는 거를 취소했는데 바로 200m 앞에서 콜이 있네요. 아, 다행입니다. 둔촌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둔촌동 오는 거 운행 마쳤습니다. 아, 운행하는데 톨비 내면 안 된다고 국도로 가자 했다가 피곤합니다. 시간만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이거 시간 너무 잡아먹어서 안 된다 했더니 손님이 5,000원 더 주셨는데 그래도 손해가 막심합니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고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손님이 원하니까 그렇게 해드리긴 해야 되는데 뭐 일단 그렇게 해서 운행을 끝냈습니다. 끝냈는데 집에 다 도착해서 주차하기 전에 또 담배를 사야 된다고 편의점에 또 세워달라네요. 그리고서 항상 계속 미안하단 말은 합니다. 아니, 미안하다고 하는데 화를 낼 수가 없잖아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35,000원 띠리링 했습니다. 자, 곤지암에서 잘 탈출했고요. 이제 서울 오니까 마음은 편합니다. 뭐 콜 많이 못 타도 탈출하는 거에 목적이 있어서 탈출했으니까 여기서는 조금 골라서 올라가는 거 위주로 북쪽으로 올라가는 콜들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주공항으로 전진! 시민공원에서 파주 금천동 가는 게 6km 반경에 있는데 저걸 잡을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시민공원 들어가면은 찾아가기가 굉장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지난번에 한번 갔다가 꽤 먹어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다가 단가가 조금 up 되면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찾아가기가 쉽지 않아서 뜰 것 같기도 한데 누가 잡았나? 없어졌네요. 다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5분. 콜이 없네요. 여기가 강동 성심병원 사거리입니다. 강동 성심병원 사거리인데 콜이 없어요. 1시간째 죽고 있습니다. 파주 들어가는 게 몇 개 있었는데 다 놓쳤어요. 놓쳤고 마땅한 게 없네요. 계속 길동 지난번에 왔을 때도 별로던데 또 포천 송우리는 계속 뜨네. 15,000원, 75,000원까지 올라갔네. 윙바디인데 3.5톤 윙바디 5,000원 지원. <laughs> 갔다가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갈 수는 있겠지만 이 시간에 가면은 나오지 못할 것 같아서 지금 고르고 있는데 마땅한 게 없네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콜 잡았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대기할 수 없어서 거여동에서 인천 서구 이음로 갑니다. 일단은 카카오로 잡았고요. 요금은 32,000포인트입니다. 일단 손님한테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많이 죽었어요. 길동에서 1시간 넘게 죽어서 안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30분. 길동에서 망해동에서 오긴 왔는데 우와 씨!
와, 포토를 못 봤어. 아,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여기 일단 뭐 김포로 왔는데 손님한테 당했습니다. 완전히. 저는 여기가 뭐가 있는 줄 알고 왔더니 아무것도 없네요. 콜을 대기해 보는데 콜 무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 뭐 상가들도 다 꺼졌고요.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어디로 나가야 될지를. 콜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대기해보고 어디로 탈출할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뭐 없어요, 아무것도. 아, 큰일 났네. 괜히 여길 또 왜 왔지 내가. 하여튼 콜 선택 완전히 이상합니다 오늘. 아, 망했습니다. 망했어. 현재 시간 2시 34분. 티맵을 오늘 탔더니 티맵에서 실버를 주네요. 이딴 거 필요도 없는데. 와, 진짜 콜 단가가 너무 심각합니다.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탈출해야 돼서 18,000원에 왔지만, 아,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진짜. 뭐 물론 일산대교 넘으면 바로긴 한데 그래도 그렇지. 아, 구가 바뀌는데 내 자신이 싫어집니다. 어쩔 수 없이 콜이 없는 곳에서 나오긴 했습니다. 나오긴 했고 일단 대화역으로 가서 뭐 빈콜이라도 타든가, 아직 할당량을 못 채웠습니다. 대화동 대화역이나 가서 혹시 콜이 있나 조금 상황 보다가 빈콜이라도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터리를 아껴야겠네. 집에까지 라이딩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오늘 가는 콜지마다 너무 안 좋은데요. 진짜 심각할 정도로 안 좋고 단가도 너무 안 좋고 죽는 시간도 너무 많고 죽겠습니다. 일단은 대화역 쪽으로 가서 복귀콜 하나 정도, 빈콜 한 두 개 정도 뛰면 오늘 할당량을 한 것 같은데, 할 것 같은데 힘드네요. 아, 이렇게 콜이 심각해질 수가 있나? 일단은 한번 콜 상황 지켜보다가 안 되면은 들어가서 내일 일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2시 반인데, 아, 빨리 들어가서 쉬어야 4시에는 자야 좀 일찍 일어나서 내일 낮에 나올 수가 있는데, 아, 오늘도 늦게까지 늦잠을 자가지고 일찍 나오지 못했더니 이렇습니다. 일단 대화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3시 대화역에서 콜이 없어서 그냥 들어왔습니다. 집으로 대화역에서 라이딩해서 왔습니다. 아, 오늘 매출이 영 시원찮네요. 오늘 총 매출은 18만 3천원 했습니다. 18만 3천원 했고 순수 14만 7,800원 했네요. 이렇게 해서 퇴근합니다. 아, 오늘은 콜이 굉장히 없네요. 아무튼 죽은 시간들이 너무 많아서 매출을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너무 많이 시간을 죽여서 곤지암에서도 그렇고 김포 가서도 그렇고 일단은 집으로 귀가하고 있고요. 오늘 하루도 기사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고요. 오픈 채팅방 운영 중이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힘이 없네요. 매출을 못하니. 바이.